몸쪽인가? 어, 몸쪽 공이니까 다리가 이 정도 빠지는 게 맞아요.
예.
네, 몸쪽 공이기 때문에. Hitting point가 좀 조금 뒤에서 맞으셨어. 조금 더 앞에서 맞아야 되는데 조금 뒤에서 맞으셨어.
예.
네, 조금 더 앞에서 맞으면 좋고. 네, 지금 보면은 스트라이드 했을 때 몸을 여기다 박아놓고 공 칠 때, 공 칠 때 좋거든요. 앞으로 뻗어줘서 음, 피니시 할 때 어, 머리가 어떻게 되죠 지금?
예. 앞으로 살짝.
그쵸, 머리가 앞으로 나가죠. 머리가 앞으로 나가면서 요 골반이 오른쪽 이 엉덩이 쪽이 뒤로 빠져요. 이렇게 보면 치고 어, 어, 얼굴이 나가면서 보이세요? 이쪽이 뒤로 빠지는 거.
예, 예.
우리가 주먹으로 뭔가 물체를 때릴 때, 예를 들어서 권투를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공을 던질 때도 이렇게 들어가고, 그죠? 근데 얘가 치고 던지고 나서 이렇게 빠진다라는 거는 머리는 앞으로 가고 손은 앞으로 가면 힘이 전달이 잘 될까요? 잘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치시고 나서도 몸의 형태가 지금 보면 이, 상, 이, 이 상태잖아요. 지금 좋거든요.
예.
이 상태라고 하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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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상태라고 하면 치시고 나서도 요걸 벗어나면 안 돼요. 근데
살짝 보면
예, 몸이 앞으로 나가죠. 예, 치시고 나서. 그리고 팔로우 스루가 지금 보면은 치시고 나서 한 손을 놓으셨는데 잘 놓으셨어요. 손이 피니시가 피니시 라인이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거는 손이 스윙 자체가 이렇게 돈다는 얘기예요. 예? 스윙 자체가 나이키 형태로 요렇게 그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왼손이 어떻게 어떻게 가야 돼요? 손이 이렇게 뻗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예? 요렇게 요 사이로. 예? 잘 뻗어주셨는데 지난번에는 이제 피니시 자세가 아예 안 나왔고 지금은 요렇게 스윙 자체가 왼손이 여기서 여기로 빠지는 게 아니라 여기로 와서 지금 보면 스윙은 밑에서 잘 올라와요. 스윙은 밑에서 잘 올라오는데 마지막 피니시가 이렇게 됐다는 거 오른손이 덮었다는 얘기야. 오른손 라인이 덮었기 때문에 네, 공을 더 뻗어서 치기 위해서는 네, 손이 이렇게 좀 올라와야 돼요. 지금 여, 여기까지. 지금 피니시 라인보다 뭐 다 치고 나서 지금 한참 있다 좀 올라오잖아요. 그것도 손이 구부러져서 올라온 상태잖아요. 이게 아니라 피니시가 밑으로 내려가는, 왼손이 밑으로, 그 팔로스루가 밑으로 이렇게 끝내지 말고 이렇게 끝날 수 있게. 스윙 자체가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왼손이 위로 올라갈 수 있게끔. 네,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네. 네, 뒤에서 맞았죠? 더 앞에서, 여기서 포인트가 거의 한 요 정도, 요 정도에서 맞아야 돼. 앞에서. 앞에서 맞아서 전달시켜줘야 되고. 음. 스트라이드 좋아요. 스트라이드 자세 너무 좋아요. 네, 스트라이드 자세 너무 좋고, 포인트만 앞에서 치시고 머리 나가는 것만 좀 잡아주시면 타격 폼은 어느 정도 메커니즘상은 괜찮을 것 같다. 그렇게 쳐야 생각이 듭니다. 오케이.